스무 살을 축하합니다.
일 분 남았다. 몇, 몇, 얼마 남았을 때 쳐 붙이지? 이십 초 남았어. 지금 붙이면 되지 않을까? 삼, 이, 일.
스무 살을 축하합니다.
너무 떨리는 편의점 가는 길. 나 민증 검사 안 하면 어떡하지? 아, 근데 진짜 민증 검사 안 할까봐 뭔가 두렵다. 힘내서 편의점을 가볼게. 이렇게 사서 왔는데 민증 검사 안 할까봐 엄청 떨렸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몇 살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당당하게 민증을 보여줬다는. 오늘 됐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오늘 됐다고 하니까 좋냐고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같이 되게 <laughs> 좋아해 주셨던 그랬습니다. 울컥했었거든요. 아까 케이크 먹다가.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그런 분위기가 <laughs> 남아있어요. 그래서 전화하면서 안전하게 잘 다녀왔고 편의점에서 바코드를 찍는데 바로 공삼 년생 이상부터 살 수 있다고 바뀐 거예요. 바로 바뀐 거 보고 되게 신기했고 저는 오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살짝 즐기다가 잠을 일찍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처음 술을 먹을 때 쓰려고 맥주컵이랑 소주잔을 샀는데 오늘 맥주컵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샀는데 머리가 호랑이여서 되게 귀여운 호랑이가 그려져 있어요. 맥주잔에 한번 씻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리터를 마셨다 하고 아홉 시에 집을 가면 돼. 맥주캔 클리어. 나 울어가지고 침대에 그거 젖었어. 또 젖어있어. 물을 세 방울을 흘렸어 여기다가. 불을 끌게요. 하나, 둘, 셋. 모두들 잘 자요. 안녕하세요.
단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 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야, 줄 서는 거 봐. 저기까지 섰어.
헐. 아, 뭐야 이 장갑은.
음, 조명 완전 있고.
삐까번쩍한 그 맛. 밤, 밤, 밤.
여기
떡찌개 먹을 거야?
먹다가 시킬까?
그래? 하이볼 세 개? 세 개 주세요.
왜 신분증 검사 안
Wow, smell so good.
아, 네. 그러면 아린이가 부메랑을 담당하고 나는 영상을 찍을게.
아, 난 부메랑 안 할게. 언니가 부메랑 나는
아, 그러면 언니가 부메랑을 담당하고 언니? 언니! 집중! 언니 집중!
내가 부메랑을 담당하고
나는 사진을 찍, 아니, 영상을 찍고 아린이 사, 알았어.
나는 사진 찍을 거야.
오케이.
우리, 우리 이 순간 영원히 기억해야 한다.
분업이 아주 잘 돼.
<laughs>
고기 보이게 찍어야 되나?
우선 사진 한번 짠 하는 사진 먼저 찍을게요.
짠.
부메랑 갈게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요. 짬베랑은 붙였다가 떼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쵸?
이렇게 붙였다가 떼겠습니다.
짠.
하나, 둘, 셋.
괜찮, 괜찮아요? 아, 다시, 다시, 다시.
아니에요.
알았어.
알겠어요. 그럼 저도 귀 양쪽에서 시도할게요. 아, 우선 먼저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나 너무 빨리 온 것 같은데?
어, 조금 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템포 맞춰볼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이거, 이거 알아. 이거, 이거 있잖아. 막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하나, 둘.
근데 보영이가 너무 안 보여.
에이, 뭐, 그 정도면 괜찮지.
뭐, 이 정도면.
하나, 둘, 셋, 셋.
네, 아브리살이 뼈대 한꺼번에 붙어있는 부위인데 한 마리당 약 네 대밖에 안 나오는 특수 부위 사용하고 있어요.
너 지금 영상에 이만큼 먹고 취한 아린이 이럴 거냐?
나 지금 딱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 <laughs> 내가 말하려 했는데 너가 얘기해줘. 이만큼이면 이 점 오 센티미터.
무슨
오,
우리가 일찍 오길 잘한 거다.
너무 잘한 건데요?
완전 게이드. 안녕.
발이 너무 빨리.
아린이!
<laughs> 그죠?
포토 좀 갈 거야?
어우, 좋죠.
Hi.
오늘, 오늘 포인트가 있으시다고, 옷에.
제가요?
<laughs> 네. 오늘 옷에 포인트, 오늘 옷에 포인트가 있으시다고.
제 옷에 포인트가 장갑,
아니, 장갑의 포인트가 뭐죠?
스마트폰 터치 기능이 탑재된 기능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오늘, 오늘 패션의 포인트라고 하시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저는 오늘 무장 상태로
이게 마스크도, 아니, 마스크랜다.
목도 이거 힘들어요.
목도리도 하고. 어, 오늘 임보영한테 속으셨다고.
속으셨어요.
아니, 정말, 아니, 나 대화가 안 되는데, 우리?
속았어요. <laughs>
어떤 걸 속으셨죠?
저는 모든 걸 속았습니다.
뭐라고요?
사기당했어요. <laughs> 전세 매매. <laughs>
아, 나 너무 아, 전세 살 돈이 있으셨나봐요.
전세 사기당. 없어요. 저는 그지 깽깽이. 중간에 한 번 취했어. 문제야 문제. 우리 문제야 문제. 그래도 저는
이렇게 해야지 얼굴이 보여.
birthday이고요. 포토 이름 있어요. 어떤 거 할래요?
근데 아까 봤던 거 분홍색 없는 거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분홍색은 없나 봐.
분홍색이 있었어?
분홍색이 있었어.
약간 오로라빛 도는 분홍색?
맞아.
아, 근데 그거 내 컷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그런가? 그 핑크 색깔 뭐, 뭐가 있었거든. 스무 살 축하해.
힘들어. 마이백 앉아있고 싶어.
왜 수술이 없어? 아니네? 들어갈 데가 없나 봐. 자리가 없어요.
언주 언니.
마스크 한 번만 내려주세요.
언주 언니.
아니.
오랜만에 가는.
아, 너무 맛있게 생겼다. 어, 프레첼 너무.
눈치가 없었다.
아, 근데 혀대였는데 너무 아파요. <laughs>
별다. 가위바위보.
잠깐만, 이런 거 봐야 된다고. 이 정도야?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받아 이기지.
아! 으.
방향. 방향.
하는 게 빨라요? 이 반대로 가는 게 빨라요?
별거 없어, 빨리 해.
오! 오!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야!
미친 거 아니야?
오! 야, 개 잘해!
어디 갔어?
저 재능을 찾은 것 같아요.
미친 거 아니야?
아, 숫자가 있네. 오.
이십오,
어.
칠,
어.
삼십오,
다운. 다운.
이십팔.
맞아. 어.
아, 투, 원샷! 어, 어, 남았는데. 그, 탄다면 마지막 날이야.
마지막 날 나.
뭐가 정말 <laughs> 예쁘게 찍혀?
괜- 괜찮아요.
근데 아린이 화장실 안 갔다 와도 돼?
멋있다. 멋있다.
아니야, 괜찮아요.
저는 끝났습니다. 술.
<laughs> 아린, 아린이가, 술이 아린이 이겼잖아.
아니야, 내가 이겼어.
<laughs>
안전관리 관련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아린이는 이걸 사고,
교환 환불은 영수증,
네.
나는 이걸 사고,
결제카드 지참 큐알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원주 언니는 저울을 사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알았어, 그러면 연락하고 조심히 가고 집 조심히 들어가고 얼른 가서 잘 자고 씻고 자야 돼. <laughs> 바이.
안 맵겠어, 아빠가.
응.
아니, 아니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이 시대에 살고 있지 않은. <laughs>
술 먹으러 가자.
잡았다. 콘도도.
덜덜덜덜.
법이라고. 유아린 옐린 팝콘. 음. 저 버터 맥주 하나 주세요.
할 수 있다.
안 흘려면
지금 버터 맥주가 다 나가서 지금 안 되지.
그러면 생맥주 하나.
아, 나 임보영. 생맥을 먹다니. 아, thank you.
괜찮니?
괜찮니? 안 괜찮아요.
짱 신남. 가장.
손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은 하트 할까?
그래, 하트. 어떻게 민증. 야!
아, 이것도 고를 수 있네.
오, 귀엽다.
타이밍을 놓쳐버렸어.